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빗과 거울을 만들 거예요. 재료 가져간 중에 빗하고 거울 있죠? 자, 이 두 가지를 만들 건데 이 두 개에다가 컬러폼을 붙이고 오늘은 코스모스와 국화 만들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늘 그랬듯이 몸체에다가 컬러폼을 붙여줄게요. 컬러폼은 이렇게 탁구공 크기를 선생님은 하늘색을 만들려고 파란색을 섞었어요. 그래서 파란색은 아주 조금 콩 반쪽만큼 섞고 그 다음에 컬러폼 흰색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반으로 나눈 다음에 거울과 빗에 붙여줄게요. 자, 거울 뒷면에 거울은 여러분 보다시피 자, 이렇게 약간 찌그러진 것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나무 모양 그냥 모양에 따라서 거울을 만들었기 때문에 동그랗게 생기지 않고 이렇게 자연적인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거 불량 아니야 그러시지 말고 자, 이거 그냥 생긴 대로 만들면 돼요. 자, 이렇게 컬러폼을 겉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얇게 골고루 평평하게 펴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옆면도 골고루 붙이고 자, 뒷면은 평평하게 만들려고 여기다가 바닥에 대고 이렇게 좀 눌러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자, 옆면까지 골고루 다 골고루 붙여주세요. 그래서 나무로 덮인 부분은 거의 다 붙인다 생각하고 예쁘게 깨끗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클레이로 앞뒤로 이렇게 꼼꼼하게 자, 잘 붙여줬어요. 자, 빗은 여기는 머리를 빗으면 머리카락에서 걸려서 클레이 떨어질 수 있어서 여기 안쪽에는 안 발라줬어요. 안쪽에는 안 발라주고 브러쉬 들어가는 부분만 빼고 나머지는 다 붙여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일단 큰 거울에는 이렇게 코스모스를 붙일 거예요. 그래서 코스모스 먼저 만들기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코스모스는 일단 선생님은 핑크색을 사용했어요. 자, 핑크색은 빨강이랑 흰색 섞는 거 알죠? 자, 가운데 심이 될 부분은 요거 섞었던 컬러폼과 노란색을 섞어줄 거예요.
그래서 노란색과 컬러폼을 아주 조금만, 여기 씨앗 들어갈 부분이니까 여기 노란색 부분 조금만 섞어주면 돼요. 여기는 좀 노란색을 좀 많이 넣어줄게요. 색을 진하게 하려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동그라미를 만들어주면 가운데 부분 코스모스 씨앗 부분, 씨앗처럼 이렇게 울퉁불퉁한 씨앗이 되죠. 자, 이거를 살짝 눌러주세요. 그래서 가운데 씨앗 들어갈 부분을 두고 핑크색으로 꽃잎을 만들어 줄게요. 자, 핑크색 꽃잎은 물방울 모양을 6개, 6개에서 7개 정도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자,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 거니까, 자, 똑같은 모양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클레이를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닥에서 이렇게 기다란 모양으로 굴려준 다음에 이걸 반 자르세요. 그럼 똑같이 반이 잘려지죠? 그러면 이걸 또 반 자르고 또 잘린 걸 또 반 자르면 그러면 4등분. 또 이걸 반 자르고 이것도 반. 이렇게 반씩 잘라 나가면 크기가 동일한 반죽이 돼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크기가 동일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걸 가지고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서 납작하게 먼저 눌러주세요. 자, 모양이 비슷해지게 만들어주세요. 자, 모자랄 수 있어서 7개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만든 것을 어떻게 하냐면 얇게 누른 다음에 코스모스 꽃 주름 모양을 자, 이렇게 이렇게 두 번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가운데 꽃주름처럼 주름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꽃주름을 잡은 다음에 자, 테두리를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두 번만 잘라주세요. 코스모스를 잘 보면 아시겠지만 코스모스 꽃잎 끝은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겼어요. 우리는 두 번만 잘라줄게요. 자, 또 이렇게 가위가 좀 끝이 뾰족한 게 있으면 잘 잘라줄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뾰족하게, 자, 이렇게 꽃잎 끝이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를, 자, 아까 동그랗게 노란색 만들어 놓은 요 씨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냥 옆으로 붙이지 말고 요 뾰족한 게 조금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게, 아래로 살짝 들어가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살짝 꼬부려주면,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살짝 꼬부려주면 이런 입체적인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옆에서 계속 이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이어서 붙여서 코스모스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것을 거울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자, 더 작게 만들어도 괜찮아요. 자, 살짝 붙여주세요. 안쪽이 좀 들어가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코스모스가 달린 거울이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국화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국화꽃 안에는 노란색 심이 들어가고 겉에는 하얀색으로 잎사귀를 만들었어요. 자, 우선 노란색을 조금 큰 콩만하게 만든다 생각하고 이만큼 떼어서, 자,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닥에 놓고, 자, 길쭉하게 밀어주세요. 자, 길쭉하게 민 걸 손으로 눌러주세요. 납작하게 눌러서 또 손가락으로 얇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얇게 밀었으면 좀 한쪽이 이렇게 좀 고르게 된 쪽을 가위로, 자, 조금 고르게 된 쪽을 가위로 가위집을 넣어줄 거예요. 자, 자세히 보시면, 자, 한 1mm 간격으로 가위로 이렇게 가위집을 넣어주세요. 좀 간격이 일정해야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천천히 잘 자르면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만, 여기 요만큼 반까지만 가위집을 넣어주세요. 너무 끝까지 가면 잘리니까 이렇게. 그래서 끝은 잘라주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벌어지는, 자, 빗살무늬처럼 이렇게 벌어지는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벌어진 걸 지난번 장미 만든 것처럼 끝에서부터 또르르르 말아주세요. 그래서 밑에를 살짝 벌리면 이렇게 국화꽃 안에 꽃이 모양이 됐죠? 자, 여기를 건들지 않고 요거 살릴 거니까 요걸 그대로 내려놓으시고, 자, 흰색도 똑같아요, 방법이. 흰색은 얘 겉에 꽃씨를 감싸야 되니까 아까 크기보다 2배. 자, 이 정도 크기, 요 크기의 2배 정도 클레이를 준비하셔서, 자, 동그랗게 밀어준 다음에 똑같이 바닥에 놓고 길게 밀어주세요. 그래서 손으로 눌러주세요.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자, 얇게. 그래서 한쪽이 좀 고르게 되게 바닥에 살짝 살짝 두들겨주고, 자, 한쪽 면이 좀 매끈하게 된 면이 위로 가게, 자, 손으로 조금 더 얇게 눌러주세요. 너무 두꺼우면 꽃잎이 답답하니까 얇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렀으면 아까처럼 조금 삐뚤어진 데는 이렇게 자르면 되니까 이렇게 잘라가면서, 자, 또 가위집을 넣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가위집을 넣었어요. 자, 이것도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자, 이쪽 짧은 부분부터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그래서 자, 가운데 꽃씨보다 조금 밖으로 더 키가 커져야죠. 꽃이니까. 자, 이렇게 테두리 돌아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붙여주세요. 여기 위에 잡지 말고 아래쪽을 붙잡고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 꽃이 이렇게 벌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국화꽃이 핀 것처럼 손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밖으로 퍼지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조금 튀어나온 건 가위로 이렇게 해서 키를 맞춰주세요. 자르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핀 모양으로 이렇게. 자, 뒤에는 만져서 꼭지가 이렇게 됐어요. 자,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잘라줄게요. 자, 자르고 여기 빗 뒤에다 붙여줄게요. 자, 붙일 때는 또 찌그러지니까 이렇게 이쑤시개나 빼죽한 걸 이용해서 꼭 눌러주면 붙어요. 자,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고 꽃이 핀 모양을 하나씩 이렇게 잡아주세요. 좀 붙은 건 가위로 잘라주고. 자, 이렇게 해서 국화꽃이 핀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코스모스, 여기는 국화꽃 이렇게 붙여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가을의 꽃을 만들어 봤어요. 자, 앞쪽이 허전하니까 여기 앞에도 뭐 하나 붙여줄게요. 또 국화꽃만 하기에 너무 허전하다 싶은 사람은 나뭇잎을 만들어서 붙여도 괜찮아요. 국화꽃 나뭇잎 만드는 법 알려줄게요. 자, 초록색으로 나뭇잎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국화꽃잎은 여러분 자세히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갈라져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준 다음에 잎 모양을 가운데만 찍어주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갈라진 부분을 더 많이 벌어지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국화꽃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잎사귀 사이가 이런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잎사귀 하나 붙여줄게요. 자, 아까 만든 거 아래다가 붙이고 싶으면, 자, 이렇게 살짝 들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래서 장미꽃이, 아니 국화꽃이 이렇게 핀 모양으로 다시 잎사귀 잘 눌러주고, 자, 이렇게 허전하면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뒤에 여기다가 리본 하나 붙여줄게요. 자, 리본 만드는 모양은 다음에 또 배울 거니까 잘 봐두세요. 비슷한 크기의 클레이를 두 개를 양쪽 물방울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양쪽 물방울을 만드시고, 자, 이걸 만든 걸 꾹 누르세요. 꾹 눌러서 얘를 반 접으세요. 그 빼죽한 부분만 살짝 붙이시고 이렇게 넓적한 부분은 붙이지 마세요. 자, 그리고 또 한 개도 마찬가지로 꾹 눌러서 얘를 반 접으세요. 꼭지점만 붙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면 그래가지고 얘를 두 개를 이렇게 붙이면 리본 모양이 완성되죠. 자, 이렇게 해서 리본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리본의 주름 모양을 여기서 살짝 살짝 두 개 눌러주시고, 그리고 가운데 부분 들어갈 부분을, 자, 길쭉하게 클레이를 밀어서 꾹 눌러주세요. 그래서 리본의 가운데 부분을, 자, 이렇게 감싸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리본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리본 모양 된 것을 여기다 붙여줄게요.
그래서 리본이 이렇게 살짝 붙여있는 모습의 머리빗을 완성했어요. 자, 뒤에는 국화꽃, 앞에는 리본 이렇게 하고 얘는 코스모스 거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머리빗과 코스모스를 배웠어요. 자, 이거 여러분은 여기다가 다른 걸 붙여도 되니까 자, 많이 연습해서 예쁜 거 만들어 보기로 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